오늘 플레이한 게임은 ISS 뱅가드. 두 번째 캠페인이라고 캠페인의 두 번째 시나리오를 했습니다.
응, 응.
자, 어떤가요, 아들?
어우, 되게 잘 만들었네.
어우, 진짜 게임 엄청 잘 만들었다, 그치?
어, 그러니까 딱 미션이 그 여기까지 가게 만든 다음에 가면은 딱 보스 만들어 놓고 다시 뛰어오게 만드는 거.
스포일러 아니야, 스포일러 아니야, 스포일러.
아,
<laughs> 응? 얘기하면 안 되지.
아 얘기하면 안 돼?
<laughs> 그래?
이미 얘기했어.
<laughs> 어우, 진짜 잘 만들었다, 시나리오.
응,
응? 야.
되게 잘 만들었네.
근데, 딱 적절한 시점에 이런 걸 딱 등장하게 만드는 것 같아.
응,
그치? 이런 적이 등장하고, 뭔가 캐릭터 플레이어들을 이제 한번 놀래키고, 어?
응. 아, 진짜 죽을 수도 있구나.
그러면서 이제 막, 스토리에 엄청나게 몰입하게 만드는, 그런 장치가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었던 것 같아.
음. 이번에 좀 더 장비하고 갔는데도 이러네.
도전의식을 좀 불러일으키는데?
<laughs>
응? 제대로 못한 게 너무 많잖아.
어,
다시 한번 와야 되겠다, 여기는.
어. 그럼 이게 봐봐. shipbook에서 그 목적 없이 아무데나 착륙을 해도 morale이 떨어지고, 그렇다고 착륙을 안 해도 morale이 떨어지고, 그렇다고 착륙하기에는 에너지 딸리고 그래가지고 되게 힘든 상황이거든. 근데 이런 거 secondary objective 하나 던져주면 내려가도 돼.
그러네.
음,
아우, 아주 긴장감이 있었던 것 같아, 이번 게임은.
음, 그렇지.
응? 긴장감 있게 막 스토리가 흘러가서. 지난번은 좀 뭔가 도입부?
음,
도입부라서 그렇게 막 어려움이 없었잖아. 어?
음,
근데 <laughs> 바로 그냥 매운맛으로 <laughs> 어? 들어가서
그니까.
되게 긴장하면서 했네. 어? 나 너무 재밌었어. 야, 다음 이야기가 또, 어? 엄청나게 기대가 되네. 어?
음,
완전히 무슨 드라마 시리즈물 보는 것 같아.
어, 그니까.
<laughs> 한 시나리오 끝나면 다음 시나리오가 궁금해지고, 어? 또 다음이 또 궁금해지고.
다음에 또 여기 오는 거야?
응? 아니, 다음에 또 새로운 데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좀 뭔가 레벨업하고 그러고 다시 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
어, 아, 오케이. 그래.
여러 가지 기믹들도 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잘 짜여져 있고, 그러니까 그냥 해서는 안 돼.
음, 그렇지.
뭔가 이제 고민하고 충분히 대비를 하고 이렇게 도전을 해야지 되는 것 같아, 게임.
음,
그런 면에서 되게 그런 거 준비하는 어떤 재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이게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많이 필요하겠네.
이거 되게 중요해. 정보를 아느냐 모르느냐.
어. 이거 없었으면은 우리 아마 카고 ES 시작해가지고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올라갔을걸.
그렇지. 우리 있지, 그 보면 되네?
어, 이거 아, 보면 안 돼?
보면 안 되지. <laughs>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알았어.
<laughs> 어?
왜 보면 안 돼? 어차피 이제 다 알잖아.
비용을 지불하지 않았잖아.
1 에너지 남았는데.
그래도 이거 또 스포일러야.
그래. 아, 이게 스포일러야?
일단은 이 IS 뱅가드는 모든 내용들이 다 스포일러야.
이것도 스포일러야?
다 스포일러야.
그럼 이것도 스포일러잖아.
이거 스포일러야, 이것도.
아, 이게 더 스포일러 같은데.
그러니까 여하튼 스포일러이기 때문에 우리 영상은 ISS 뱅가드는 스포일러가 있기 때문에 감안하고 봐주셔야 됩니다.
어.
네.
리뷰 영상이 그나마 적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렇지. 하여튼 아주 아주 재밌게 2시간 50분 동안 즐거운 게임을 했습니다.
응.
아들이랑.
와, 진짜 죽을 뻔했다.
아들 룰만 하느라 고생했어요.
아, 그 주사위가 4개보다 적은데 없애야 되면은, 4개 이하인데 없애야 되면은 바로 injury 받거든. Injury 받고 그거 다시 가져오든지 하거든. 그러면 진짜 죽을 수도 있어.
Injury 몇 개 받으면 죽는 거야?
3개 받으면은 죽을 수도 있다.
3개? 있네. High 3개 받으면 injury card. Caution. High probability of dying.
4개 되면은 죽는다 그냥.
높은 확률로 죽을 수 있다.
아니, 4개 되면은 죽는지 모르겠지만 죽는 것 같고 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모르겠고.
오케이. 오늘도 IS 뱅가드 재밌게 즐겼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